에이수스 FHD TUF Gaming 백팔십 헤르츠 Fast IPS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슬림한 베젤과 깔끔한 외형은 어떤 책상에서도 조화를 이루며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백팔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은 FPS 및 레이싱 게임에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합니다. G-Sync 및 FreeSync 호환으로 화면 찢김 없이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며 눈 보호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 시 피로도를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은 정말 대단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